단순히 잘못된 사용이나 자세에 의한 근육통인지 아니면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 등 질환에 의한 통증인지 구별하고 이에 대한 맞춤 운동을 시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어떠한 이유든지 요통은 과도한 힘이 척추 내외적인 부분에 가해져서 생기므로 허리 주위 근육의 강화 및 바른 자세로 교정하여 과도한 힘이 지속적으로 축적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이며, 골반과 고관절을 포함한 하지의 가동 범위 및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 허리에 집중된 스트레스를 분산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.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 후에 도수치료 등을 시행하여 급성 통증을 우선 완화시키고 기초적인 체력을 향상시킨 다음에 전문의 및 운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적절한 운동을 평소 꾸준히 시행해야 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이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고, 이를 통해 올바른 허리 사용법을 익히고 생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.